꿈을 가진 너에게 문제는 응답의 과정, 응답의 과정. 꿈을 가진 너에게 문제는 언약의 여정, 언약 속에 주어진 너의 꿈과 비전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시대를 살리는 꿈. 기도로 꿈의 길을 힘차게 걷는 자, 주님과 함께하는 행복 누리는 자, 말씀 안에서 꿈의 길을 복되게 걷는 자, 언약의 꿈 이루는 너는 Remnant.
꿈의 길을 힘차게 걷는 자, 주님과 함께하는 행복 누리는 자, 말씀 안에서 꿈의 길을 복되게 걷는 자, 언약의 꿈 이루는 너는 Remnant.
네, 다 함께. 네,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다 함께. 네, 감사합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자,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생명 살리는 열망입니다. 자, 열망이라는 단어가 무엇이냐? 자, 열망이라는 단어는 무엇인가? 열렬히 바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냥 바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때, 행동으로 실천할 때, 그때 우리는 열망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오늘 제목처럼 우리가 왜 생명 살리는 열망을 가져야 되는지 한번 오늘 말씀 통해서 알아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 앞서서 자, 이 로마서라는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설명하고 있느냐? 이 로마서라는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복음을 한마디로 하면 뭐다? 뭐라고요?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아는 대로 인류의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원죄를 가지고 있었죠. 그 원죄가 뭐였냐? 자, 하나님의 약속을 어긴 죄를 짓고 누구에게 속아서? 누구에게 속아서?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이라는 영적 존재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는 죄를 짓고 결국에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다, 없다? 그 세 가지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원죄라고 하는데 아담과 하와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자, 이 원죄를 가진 죄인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 다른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로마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자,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첫 번째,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입니다. 자, 우선 보시면 빌립보서 3장 5절과 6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다라고 나와 있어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자, <laughs> 자, 전도사님 얘기할게요. <laughs> 자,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유대인이었고 이스라엘 사람이었고 율법과 세상 학문에 세상 지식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이 바울이 되기 이전에 이름은 사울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냐? 방금 우리 친구가 얘기했던 대로 무시무시한 사람이었어요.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만 하면은 저렇게 잡아다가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울이 또 예수 믿는다는 사람의 그 얘기를 듣고 다메섹이라는 곳에 향해서 이제 가고 있었어요. 다메섹이라는 곳에 가고 있었는데 저렇게 예수님이 짜잔 하고 나타나셔서 딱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내가 예수고 예수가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고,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 이 참된 복음을 자, 사울에게 가르쳐 주자 사울은 이제 깨닫게 된 거죠. 복음을 깨닫게 된 거죠. 사울이라는 사람이 복음을 깨닫고, 아, 행위와 노력과 지식으로는 무엇을 받을 수 없다? 무엇을 받을 수 없다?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깨닫게 된 거예요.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사실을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깨닫고 이름을 사울에서 바울이라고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행위와 노력과 지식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바울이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런데 자, 이처럼 바울은 자신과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이 행위와 노력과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섬기면서 또 자신의 옛날 모습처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핍박하고 감옥에 데려다 가두는 것을 보고 굉장히 안타까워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어떠한 행위나 노력이나 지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라는 것을 자신의 동족, 즉 자신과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이 알기 바랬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또 바울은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했냐면, 자, 짜잔! 아, 네, 나오네요. 자, 또 바울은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를 했냐면, 내가 저주를 받아서, 내가 무시무시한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서 끊어질지언정 우리 민족들이, 우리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를 했던 거예요. 이처럼 바울은 자신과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지 못하자 그들을 향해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을 내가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을 한 거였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이 유대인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바로 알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간절히 또 간절히 열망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주변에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사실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하는 바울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생명 살리는 열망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생명 살리겠다라는 그 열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장 크게 전도자로 쓰임받는 우리 귀한 유년부 Remnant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하나님의 최고 기대입니다. 하나님의 최고 기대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누구보다도 어떤 특권을 누렸냐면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라는 그 특권, 자, 특별한 권세를 가지게 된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자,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 그 특별한 권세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특권을 거부했어요. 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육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축복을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아멘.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데 이 권세를 왜 다른 불신자들에게 앞서서 우리가 먼저 누리고 있느냐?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는 그리스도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 가지를 하셨는데 우리 친구들은 다 알죠? 자신감이 없는 건가요? 모르는 건가요? <laughs> 알면서 그냥 대답 작게 하는 거죠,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다 알 거라고 믿고, 참 선지자. 참 선지자가 뭐죠? 참 선지자? <laughs> 다 대답을 해버렸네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셨고, 길이 되어주신 참 선지자로 오셨고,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참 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사탄의 모든 권세와 머리를 박살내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로 오셔서 네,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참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네, 증거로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하고 전도사님, 또 선생님들에게 앞서서, 자, 다른 불신자들에게 앞서서 우리에게 이 영적인 축복을 먼저 누리게 해주신 이유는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증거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우리 친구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증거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오늘 방금 바로 이번 제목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바로 하나님의 최고 기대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기대가 뭐냐? 우리 친구들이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다라는 그 사실을, 그 유일성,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유일성을 증거하길 원하시는 게 바로 하나님의 최고 뭐라고요? 최고 기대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도사님이 말씀을 우리 친구들 또 너무나 잘 듣고 있기 때문에 짧게 준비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전도사님이 뭐라고 질문을 했냐면, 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자, 이거의 대답은 나는 이건 것 같다. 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자, 누구지? 네? 규태. 어? 영접? 아, 영접하는 삶. 그것도 맞는데, 자, 그 전에, 자, 이거는, 북이. 감사하고 교모하는 삶도 살아야 돼요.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전도사님 앞에 얘기했어요. 전도하는 사람도 맞죠? 자, 그 선생님 옆에 안경 쓴 남자친구 이름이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민혁이. 뭐라고요? 맞습니다. 자, 박수 쳐주세요. 자, 전도사님이 이 질문을 처음에 물론 했는데, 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이 뭐라고요? 자, 그러면, 자, 열망이 뭐라고 했죠? 열망?
뭘 원하는 거.
맞아요. 열망이라는 단어가 뭐였냐면, 무엇인가 내가 열렬히 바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무엇을 바라느냐? 바로 사도 바울이 가졌던 생명 살리는 열망을 가지는 삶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자, 근데 열망은 열렬히 바란다고 해서 생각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우리 친구들, 열망이라는 단어는 열렬히 바란다라는 뜻인데 그냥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이 가졌던 그 생명 살리는 열망을 우리 친구들도 가지고 실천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 주변에 보면 학교 현장이나 학원 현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많은 상처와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흑암 문화와 세상 문화에 빠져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 그 친구들에게 오늘 바울이 가졌던 생명 살리는 열망을 가지고 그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해야 되겠죠. 그쵸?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되는데, 자, 그럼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느냐? 자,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 자, 오늘도 나의 현장에서 건져내야 할 영혼들을 생각하면서 그 친구들을 위해 친구의 이름을 적고 기도 제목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주보 있죠, 친구들, 우리 친구들 주보. 주보 한번 뒤에 앞에 안에, 주보 안에 한번 펴볼까요? 주보 안에. 자, 이번 주 미션이 뭐였냐면, 자, 이번 주 유년부 미션이 뭐였냐면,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친구들의 이름을 적고, 네, 기도문을 작성한 다음에 보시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체크하는 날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또 내가 전도하고 싶은 친구들의 이름을 쓰고 기도문을 한번 작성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문을 월요일, 화요일, 또 토요일까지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그 친구들을 위해서 자, 기도해 보는 거예요. 아셨죠? 아셨죠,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이번 한 주간도 내 주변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그 많은 친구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또 그 친구들에게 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또 올 한해 우리에게 주신 또 사천 말씀운동 237 나라 복음화에 가장 크게 누구보다 가장 많이 쓰임받는 Remnant 전도자 되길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눈 감고 기도선 해주시고요. 자, 기도선 두 눈 감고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이번 한 주간도 바울이 가졌던 생명 살리는 열망을 가지고 가는 모든 현장에 담대히 복음을 선포하는 Remnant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다 같이 준비하신 예물 드리시면서 학교 가는 길, 학교 가는 길 헌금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네, 박수 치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손잡고 학교에 가는 길, 오늘 하루 임마누엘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보화로 끝장을 넘어 세상을 넘어 세상 살릴 능력을 얻도록 친구에게 예수님의 증인으로 가는 길, 세계복음화로 가는 길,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손잡고 학교에 가는 길, 오늘 하루 임마누엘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보화로 끝장을 넘어 세상을 넘어 세상 살릴 능력을 얻도록 친구에게 예수님의 증인으로 가는 길, 세계복음화로 가는 길, 학교 가는 길.
네, 아멘. 자, 오늘은 네, 바로 그러면 오늘은 중요한 시상이 있습니다. 자,